안녕하세요. 달팽이 집사입니다. 오늘 환경이 많이 바뀌었죠? 여긴 지금 저의 사무실이고요. 사무실에서 제가 두 마리 두 마리를 데려와서 지금 키우고 있는 중인데요. 여기 두 마리는 백아 달팽이고요. 여기 이렇게 두 마리는 금화 더하기 백아, 예, 금백아 또는 백금화 달팽이들입니다. 어, 여기 백아 달팽이들은 칠월 말에쯤에 태어났고요. 얘네들이 이제 팔월 달에 태어났고 한 이, 삼 주 정도 얘네가 먼저 태어났어요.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더 커요. 근데 얘네들은 좀 이, 삼 주 늦게 태어난 아이들 치고 굉장히 빠르게 성장해서 지금 크기를 따라잡으려고 하고 있어요. 근데 그러고 보는 사이 백아 달팽이 아이들도 참 많이 컸네요. 어, 패각무늬 참 예쁘죠? 네, 뚜렷하고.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, 음, 비슷비슷해 보이긴 하지만 네 마리 다 백아 달팽이 줄무늬랑 또 금백아 달팽이들이랑 조금 무늬가 다른 거 보이시나요? 어, 미묘한 차이긴 하지만 줄무늬의 무늬가 조금 달라요. 백아는 지금 새퐁이하고 달퐁이가 백아니까 어떻게 클지 대충 예상이 가는데 금백아 달팽이들은 과연 어떻게 성장할지 좀 기대가 많이 되고 있어요. 커봐야지 어떻게 무늬가 나올지 예, 예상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직은 어려서 잘 모르는 것 같, 모르겠, 모르겠어요. 어떻게 클지. 모르는 것 같은 게 아니라 모르겠어요. 지금 백아 달팽이 아이들은 어, 삼 개월? 어, 삼 개월 정도 됐으니까 생후 삼 개월 됐고 얘네들은 이 개월 조금 넘었고요. 이 개월 일주일 뭐 그 정도 된 셈이고요. 어, 애호박을 지금 하나씩 줬어요. 뭐 정확히 말하면 요거는 애호박은 아니고 그 비슷한 조선호박이에요. 조선호박 한 조각씩 주고, 아나, <laughs> 자, 너 하나 먹어라. <laughs> 너 하나 먹어라 그랬더니 지금 한 조각씩 붙들고 야금야금 너무 잘 먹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쑥쑥 크는 아이들. 어, 달팽이들은 사무실에서 키우기에도 적합해요. 예. 음식을 그냥 넣어주고 뭐 주말에 다녀와도 잘 자라고 있기 때문에 습도 맞춰주고 온도, 어, 온도 습도 맞춰주고 뭐 대충 그것도 대충 맞추면 돼요. 너무 춥지만 않으면 되고 너무 덥지만 않으면 되니까. 음, 그리고 그렇게 까다롭지 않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애호박 넣어주고 요런 거 하나씩 넣어주고, 자 얘들아 주말 동안 먹고 있어. 그래서 주말 지내고 오면은 또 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달팽이들은 이렇게 키우기 쉽다. 어, 사무실 같은 데서 뭐 학원, 학원, 예, 학교 뭐 이런 데서 어, 일하시는 틈틈이 가끔 생각나시면 물도 뿌려주시고, 예, 그리고 하루에 한 번 정도 밥 주시고 칼슘 주시고 뭐 그리고 오늘 못 줬으면 내일 주시면 되는 거. 그러면 달팽이들은 잘 지낸다, 잘 산다. 그래서 달팽이 키우기가, 키우기가 <laughs> 달팽이 키우기가 이렇게 쉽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. 여러분 달팽이 많이 많이 예뻐해 주세, 주세요. <laughs> 안 하던 말 하려니까. 예, 여러분 달팽이 많이 많이 예뻐해 주세요. 예, 달팽이는 평화롭습니다.
달팽이를 지켜보면 제 마음이 평화롭다고요. <laughs> 달팽이를 지켜보면 정말 정서의 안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건 제가 한 얘기가 아니고요. 달팽이들 먹는 모습을 보면은 정말 편안해지거든요. 네, 그래서 제가 감히 달팽이는 평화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영상에서 이런 점 좀 달아주세요. 좀 이런 부분은 고쳐주세요 하는 그런, 어, 그런 요청사항이 있다면, 예, 거침없이, 어, 기탄 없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만약에 저녁에 이 영상을 보신다면 남은 하루 더욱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안녕!